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12월 30일 상장하는 래몽래인의 증권 발행 실적 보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청약 및 배정 현황을 살펴보면 우리 사주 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었고 기관 투자자 90만 주, 일반 투자자 30만 주 모집으로 균등 50% 고정 방식을 사용하여 15만 주씩 배정되었습니다. 래몽래인은 청약자 수를 최종적으로 공개하지 않았어서 94,500건 가량을 예상했었는데 최종적으로 97,036건의 청약이 들어와 균등 수량은 55% 확률로 2주까지 배정이 되었습니다. 배정 잘 받으셨기를 기원드립니다. 의무보유 확정 배정 현황은 지난 증권신고서에서 미리 밝혔듯이 34.69%가 확약되었습니다만 3개월 이상의 장기 확약이 미미한 수준이라 확약 비율에 비해서는 좋은 확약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최종적으로 유통 가능한 물량은 총 261만 주가량으로 전체 주식의 41.84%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한 금액은 392억 원입니다. 래몽래인은 코넥스 이전 상장인데요. 현재 주가는 29,000원으로 공모가보다 거의 2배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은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공모가보다 확실히 높게 올라가 있기 때문에 상장의 기준가는 공모가인 15,000원이 되겠습니다. 최근 래몽래인의 최대 주주인 위지윅스튜디오가 고요의 바다 관련하여 급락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기대치를 반영하여 상승했던 걸 반납한 모습이라 래몽래인에는 크게 영향은 없겠지만 그래도 투심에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래몽래인은 2021년 마지막 상장하는 공모주입니다. 코넥스 가격이 공모가를 훨씬 상회하고 있어 기본적으로 수익을 낼 가능성은 충분합니다. 다만 코넥스 시장에서 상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오른 영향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큰 기대는 금물이라 생각하며 장중에는 코넥스 종가를 넘어설 가능성이 있지만 최종적으로는 넘어서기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요의 바다 관련하여 투심이 안 좋을 가능성도 고려하셔야겠고요. 리스크를 줄이시려면 역시 분할 매도로 대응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래몽래인은 IBK투자증권 단독 주관이었습니다. 좋은 가격에 잘 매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12월 30일 래몽래인의 상장일 주가 흐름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